김시원, 이 새끼 때문에 지금 죽을 위기다. 시간만 돌릴 수 있다면 우선 이 새끼부터 죽일 거다. 왜냐고? 이 모든 건 카페에서 김재혁을 만났을 때부터 시작됐다. 야,
응?
우리는 나아지는 게 없냐?
이따 김재혁이 오잖아. 뭐 나아지겠지.
아, 그치. 걔 휴학하고 바로 방송국 들어갔다며?
어, 그렇다 하더라고.
음.
전화해봐.
오케이. 없어.
뭐 배터리? 뭐 가서 충전해달라고 해.
번호가.
아, 내가 할게.
야, 온다, 저기.
반갑다. 여기 앉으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얘기 많이 들었어요.
아, 아, 네, 네. 근데 뭐 누구셔?
설명해 줄게.
스터디요?
응. 감독님들이랑 시나리오 위주로 공부하고 있거든. 또 니네들 졸작한다고 해서 모셔왔지.
오. 근데 그러면 저희 공부는 어디서 해요?
아, 저희가 평일에 시간이 안 돼서 혹시 주말에 시간 되세요?
여기서 보자. 파이팅.
아, 우리도 가자.
그래? 야, 이거 네 거야?
뭔데?
뭐야?
교회 나오라는 것부터가 각이 나오잖아. 아니, 스터디부터 이상했어 나는.
진짜 몰랐으면서.
아, 졸작 어쩔 건데.
아, 배우부터 없는데 뭘 어떻게 하라고. 야, 아 근데 걔네 연기는 기깔나지 않아?
야, 이 새끼들이 원래 이런 거 전문이잖아.
아, 꼴에 연기야. 아니 이제 시나리오도 없는데 어떻게 찍냐?
아, 몰라. 네가 감독이잖아. 네 멋대로 해.
야, 그럼 이건 어때?
뭔데?
이 새끼들 연기 좀 하던데 재미 좀 볼까?
어떻게?
얘네들 조연시키고 이거에 맞게 시나리오 쓰는 거지. 어차피 얘네들 진심인 얘들이잖아? 우리 할 수 있어 임마.
그게 돼? 아니, 주연은?
너.
나?
응, 우리가 그냥 종교에 빠진 척을 하는 거야.
아니, 그럼 리허설도 없는데 어떻게 시나리오 맞출 건데?
요 종이에 다 담겨 있어. 아, 새끼야, 아, 형만 믿고 따라와. 요 매뉴얼대로 연습만 해. 여기 나와 있듯이 복음방으로 갈 때 여기서 팍! 재미 보는 거지. 교회에선 클라이막스에만 집중하자. 그 새끼들이 배우가 되던지 우리가 사이비가 되던지.
아이고, 우리 집사님들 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열매들 좀 뽑아왔거든요. 이거 받으시면 될 것 같아요. 어렵지 않을 거예요. 다들 아시죠?
그럼요. 열매 맺기만 하면 천국 가는걸요.
매뉴얼대로만 하시면 되니까요. 어려우신 건 없으시죠? 심집사님?
물론이죠.
우리 집사님들, 우리 좋은 수확 얻어서 천국 갑시다. 누구시죠?
야, 나와봐. 아, 빨리 나오라고.
재혁쌤, 식사하러 가실까요?
아, 네.
아니, 야, 빨리 나오. 어, 야, 무슨 냄새야, 씨. 목표 알지? 아우, 징그러워. 같이 가.
어떤 일이 있어도 요 시나리오대로만 하면 돼.
다른 친구들도 기다리고 있어요.
저 혹시 이거 이거 공부하는 것 좀 찍어도 될까요?
근데요, 가서 해야 할 게 있는데.
네?
아니다. 가서 얘기해 드릴게요.
아, 네.
공부하시기 전에 전도사님이랑 간단한 기도 드릴게요.
전도사? 어, 이건 매뉴얼에 없었는데. 어, 씨발, 스케일이 너무 커지는데. 어, 이 새끼 뭐가 좋다고 쳐웃지? 아, 씨발, 그냥 짤까?
여기에 서시면 되세요.
전도사님은 어디 계시죠?
성도님들 놀라셨죠? 코로나 방역 때문에 이렇게 비대면으로 기도회를 간단하게 봐드리고 있습니다.
요즘엔 사이비도 방역을 하네.
요즘엔 사이비도 방역을 하네.
기도 전엔 항상 마셔야죠. 앞에 세례수 보이시죠? 신호에 맞춰서 쭉 마시면 됩니다. 온몸에 영이 채워지는 느낌을 받으면서 하나, 둘, 셋. 잘하셨습니다. 성령수는 총회장님의 세족에 쓰인 물질로서 우리 교단의 최고로 정제된 성수입니다.
준영님, 공부 시작할까요?
저 사진 혹시 따로 구할 수 있는 건가요?
네?
품고 싶어서요.
아, 네. 기도할까요?
뛰어!
총회장님! 사랑합니다! 어휴, 은혜스러워라.
이상 총회장님을 사랑한 광신도의 김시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네, 아, 잘 찍었습니다. 네, 뭐, 악덕 사이비에 대한 뭐 비판도 있는 것 같고, 네, 좋습니다. 네, 더 하실 말씀 있으십니까?
사실 지금 가장 생각나는 사람이 한 명 있습니다. 장소, 배우 섭외에 가장 힘써준 재혁아, 고맙다.
저기 선배님, 저도 이런 영화 만들고 싶어요. 어떻게 하면 될까요?
네 멋대로 해라.